이번에야말로 죽겠지?
변화를 두려워하지 사 엘레사 티리비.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알겠어요. 라스리안 온디.
진짜 카르마 뽑았다. 이겼어, 이겼어.
우린 반드시 가엔나 키리비.
아, 궁만 한번 쏴야 되구나. 이렇게 느낌있게, 그치? 맨 처음에 나왔을 때 했어야 되는데 까비. 궁 두 번 쌓았을 것 같은데 라인전 할 때. 카르마 꿀팁 드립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진도 근데 뽕 주면 좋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공불 주네.
가엔나 키리비. 전쟁 속에서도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내가 폭탄 가져가 버리기. <laughs> 씨, 싸게도 못 먹었죠? 아, 이건 가져가기 싫었는데? 오케이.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말로만 하지 말고 대의를 위해 싸우시지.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슬슬 당길까? 빡푸시해서 좋을 거 없거든요? 이블린이 초반에 개그는 어우야. 뭐 이 새끼 빡푸시하네?
의지의 힘으로
일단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일단 해체기 한 개 뺐고. 어? 이렇게 두 개 빼준다고 공짜로?
알 라스리안 온디.
나 지휘관 나오면 어떡하려고.
First Blood.
아하, 저 방법이 있구나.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습니다.
한 명만 한다네. 어디 갔냐? 왜 어째 내가 카르마하면 이렇게 불량하지?
사 엘레사 티리비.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집 가서 봉풀주로 텔 복귀 할 것 같은데 필은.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알고 덤비시죠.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위에 분.
라스리안 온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당했습니다.
텔 타주기도 싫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
와, 존나 못하니까. 진짜 그냥 최대 사거리에서 날리는 모르가나 속박을 저렇게 쳐맞으니까 텔 탈 마음이 싹 사라지네.
전통과 공존하는 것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오니아가 변한 저 역시 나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쓸어 담아!
흔들리지 말아요. 게으름 따위 내 손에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까비. 조금만 천천히 했으면 가능했겠는데.
라스리안 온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진짜 죽지만 마라. 파밍만 해라 진짜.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미앱은 아끼네 이제. 두 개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하나된 마음가짐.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신을 다스릴 수 있다면 곧 모두를 다스릴 수 있지요.
제압되었습니다.
Bottom farming하라니까 존나 싸우네. 아.
평화가 함께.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알고 덤비시죠. 집중하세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바이. 쥐갈. 해치기 들고 있네. 그래도 두 개는. 뒤늦게 깨달은 것 같은데 해치기 막 쓰다가 내 생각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흔들리지.
그 다음에 루덴 올려볼까? 루덴 가자고 하니까
집중하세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별로 같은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라스리안 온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탑 2대1 싸움 불안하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잘했다.
영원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텔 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전통과 공존하는 것이 평화 시계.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지가엔나 키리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 새끼 뭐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정체가. 저 새끼 아까 팀 만나서 졌는데 리얼 존나 못하네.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라스리안 온디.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수도 있는
그러니까 나도 그냥 당연히 궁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니까 웃기네.
오자마자 인사해주고 잘 왔어. 대가리 때려주고. 연웅 가기 늦었으니까 잘 컸으니까 루데 한번 가봅시다. 라인복 존나 빨라요 이거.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말도 안 되게 빨라서 집 늦게 가도 돼.
예.
앞만 클리어 빨리 해봤자 지휘관 있는 이상 라인 복귀는 빛의 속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하나도 놓치지 않고요.
라스리안 온비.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알고 있어. 흔들리지
다 잡았는데 이거?
알고 되리라. 사 엘레사 티리비.
당신
전통과 공존하는 것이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내가 조금 더 잘 줄 수 있긴 했었는데 타워 어그로라던가 그 정도는 조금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 엔나 키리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
와서비야 넘비!
흔들리지.
<laughs> 카르마 그 자체.
우리가 감내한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 왜 그래. 만들었잖아. 아 만든 거 자꾸 갖다 던질래? 아 카르마 쟤는 존나 있는 것 같은데 나. 아니 존나 챔피언이 존나 쉬워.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맨날 존나 피지컬 챔피언 하다가 이딴 거 하니까 애들 다 패네 그냥. 카르마에도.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집중하세요.
존나 못해 진짜. 우리 팀은. 팀은 쓰레기잖아. bottom 진짜 가관이다 가관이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일단 이즈리얼 노플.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니까 떠먹여줘도 퇴하고 뱉어버려 그냥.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알고 덤비시죠. 평화.
아, 잘했다.
집중하시 가엔나 키리비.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번에도 top 정글이 또 좋아요. bottom이 극혐이지만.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미필샷! 미필샷! 와, 나이스 미필.
집중하세요.
전장의 지배자.
지리네, 킬양보.
라스리안 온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흔들리지 말아요.
전장의 화신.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사 엘레사 티리비.
아깝다. 안 빼도 됐었는데. 궁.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mana가 없네. 루덴 가니까 mana가 확실히 딸리긴 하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여는 메자이가 아니냐고? 아, 메자이각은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부터 쌓아야겠다. 메자이. 미리. 카르마의 약간 필수템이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만트라 mana 안 달아요.
집중하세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죽겠지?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사 엘레사 티리비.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알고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
카밀이 좋아하네?
변화된 마음을
<laughs> 그래, 이런 미드, 이런 카르마 있었으면 존나 좋아한다니까? 팀이. 카밀 지금 그냥 지금 친한 거 보이죠? 그죠? 알아들을 수 없는 중국어지만 아주 굉장한 표현일 거예요. 니부이, 니어비? 니어비? 니어비 뭐야?
두 개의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중국어로? 니어비가 뭐야? 중국어 잘하는 사람 없어? 뭐야, 스택 왜 이거밖에 안 쌓여?
흔들리지. 게으름 따위 내 세계는 없습니다.
진짜 카르마가 이렇게 닦아주면은 진짜 어깨 들썩들썩 들썩들썩 한다니까? 어깨 존나 들썩들썩 한다고. 저렇게 해주면.
해답은 내 몸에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탈고 가야기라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집중하세요.
난 행동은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화하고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미안하지만 스마 써야겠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
집중하세요. 알고 덤비시죠. 사 엘사 키리비. 집중하세요.
맞네.
내 몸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진짜 카르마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팀 닦아주는 카르마.
무샤! 무샤!
가엔나 키리비.
배치기 쓰러 가지마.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쏘지마. 쏘지마.
사 엘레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카밀이 나한테 물음표 찍는 거 좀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기분 좋네. 향로 안 가도 되겠다. 주문이 올려도 되겠다 이거.
평화.
카일의 방제옥으로 뒤진다고? 반박할 사람 없죠? 그 대신? 내가 못한 적이 없으니까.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무슨 바람이 불어서 카르마 하냐고?
전장의 지배자.
도저히 이 새끼들을 캐리해줄 챔피언이 없어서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흔들리지 말아요.
결국 했습니다. 근데 이거 루덴보다는 대천사가 낫긴 하겠다. 만화가 좀 다른 게 보인다 이거. 달면 안 되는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다음부터는 대천사 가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래 미드 카르마 템 뭐냐고요?
학살 중입니다.
원래? 원래라고 하면은 뭐 어떻게 설명해줘야 되나? 그냥 AP템 말고. 근데 원래 지금 유행하는 건 지휘관 카르마지. 지휘관 카르마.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 엘레사 티리비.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의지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세요. 사 엘레사 티리비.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인내심을
게임 승리.